안녕하세요, 여러분. 내몸건강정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자주 먹는 맛있는 과일, 바로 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 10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블루베리는 단순히 맛있는 간식을 넘어서 정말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슈퍼푸드입니다. 자, 그럼 블루베리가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1. 강력한 항산화제. 첫 번째 효능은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블루베리를 파란색으로 만드는 성분으로 체내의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유 라디칼은 세포를 손상시켜 노화를 촉진하고 심장병과 암과 같은 만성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 효과를 연구한 여러 논문들에서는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체내 산화 스트레스가 줄어들어 건강이 개선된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 한 컵의 블루베리를 먹은 그룹의 혈액 내 항산화 수준이 현저히 높아졌고 이는 전반적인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블루베리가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밝혀졌습니다. 매일 블루베리를 간식으로 즐기면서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경험해보세요. 2. 뇌기능 향상. 두 번째 효능은 뇌기능 향상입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뇌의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신경전달 물질의 기능을 강화하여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뇌의 기능이 개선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흥미로운 사례로는 블루베리를 12주 동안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기억력과 학습 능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블루베리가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이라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예를 들어 기억력 감퇴가 걱정되는 분들은 블루베리를 스무디에 넣거나 아침 식사로 먹으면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간식으로 먹거나 다양한 요리법을 시도하면서 뇌 건강을 지키세요. 3. 심장 건강. 세 번째 효능은 심장 건강입니다. 블루베리에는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식이섬유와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식이섬유는 혈압을 낮추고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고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혈압을 낮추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심장병과 고혈압의 위험이 평균 20% 이상 줄어들 수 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블루베리를 매일 섭취한 사람들의 심장 건강 지표가 개선되었고, 이는 심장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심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 블루베리를 포함한 식단을 유지하고 블루베리를 간식으로 즐겨보세요. 4. 소화 건강. 네 번째 효능은 소화 건강입니다. 블루베리는 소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장의 운동을 촉진하고 장내 유익한 미생물의 성장을 도와 변비를 예방합니다. 블루베리의 높은 수분 함량도 장내 수분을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장의 건강이 개선되고 변비가 예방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블루베리를 간식으로 먹거나 요거트에 넣으면 장의 운동이 활발해지고 소화 기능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 블루베리를 포함한 식단을 유지해보세요. 5. 체중 관리. 다섯 번째 효능은 체중 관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을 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100g의 블루베리에는 약 57칼로리만 포함되어 있어 체중 조절에 유리합니다. 블루베리는 또한 당분이 적어 혈당 상승을 일으키지 않으며 이는 체중 관리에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식사 전에 블루베리를 먹으면 포만감을 느껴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다이어트 중인 많은 사람들이 블루베리를 간식으로 즐기면서 체중 조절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려면 블루베리를 간식으로 먹거나 스무디에 추가하여 체중 관리를 해보세요. 6. 면역력 강화. 여섯 번째 효능은 면역력 강화입니다. 블루베리에는 면역 시스템을 지원하는 비타민C와 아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타민C는 면역 세포를 강화하고 아연은 면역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 물질은 염증을 줄이고 면역 세포를 보호하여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포함한 식단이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겨울철 감기나 독감이 유행할 때 블루베리를 자주 섭취하면 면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간식으로 먹거나 요리에 추가하여 면역력을 강화해보세요. 7. 피부 건강. 일곱 번째 효능은 피부 건강입니다. 블루베리에는 비타민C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피부를 건강하고 젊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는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항산화 물질은 피부의 노화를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톤이 개선되고 주름이 감소하며 피부가 더 매끄럽고 탄력 있게 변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이 피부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블루베리를 포함한 식단을 유지한 사람들은 피부가 더 건강하고 젊어 보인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피부 건강을 지키기 위해 블루베리를 스무디나 샐러드에 추가해보세요. 8. 눈 건강. 여덟 번째 효능은 눈 건강입니다. 블루베리에는 비타민 E와 안토시아닌이 포함되어 있어 눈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E는 시력을 보호하고 안토시아닌은 눈의 피로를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블루베리의 루테인과 제아잔틴 같은 성분은 눈의 망막을 보호하고 황반 변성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가 시력 저하를 늦추는 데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시력 유지에 도움을 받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해 블루베리를 자주 섭취해보세요. 9. 당뇨 예방. 아홉 번째 효능은 당뇨 예방입니다. 블루베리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인슐린 감수성이 개선되고 혈당 수치가 안정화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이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당뇨 예방을 위해 블루베리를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블루베리를 간식으로 자주 먹거나 요리에 추가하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활용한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며 당뇨 예방에 노력해보세요. 10. 항암 효과. 마지막으로 10번째 효능은 항암 효과입니다. 블루베리에는 강력한 항산화제와 항염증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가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억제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이 DNA 손상을 줄이고 암세포의 성장 경로를 차단하는 데 기여합니다. 실제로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암 예방 효과를 경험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포함한 식단이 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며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블루베리를 매일 섭취하며 건강을 지켜보세요. 이렇게 다양한 효능을 가진 블루베리, 여러분의 식단에 꼭 추가해보세요. 블루베리는 간단하게 간식으로 먹거나 요거트, 스무디, 샐러드에 넣어도 좋습니다. 또한 블루베리를 활용한 다양한 레시피를 시도해보며 즐거운 식사 시간을 가져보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작은 변화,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더 많은 건강정보와 유익한 팁으로 다시 만날게요. 댓글로 여러분의 블루베리 요리법이나 궁금한 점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